한문 문법입니다.
174페이지 우리 종결사에서도 우리 단정을 나타내는 종결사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종결사, 종결사. 자, 우리는 이제 품사에 있어가지고 우리 조사라는 게 있었어요. 조사. 조사는 보니까 전치사와 후치사가 있고 종결사가 있었어요. 조사에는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종결사예요. 종결, 말 그대로 종결시켰다. 그죠? 이거는 뭐냐 그러면 문장이 끝났다. 절이 끝났다. 절하는 거는 절하는 문장 안에서 주와 설명을 갖춘 것이에요. 갖춘 거. 갖추지 못하면 불합격. 끝났다는 것을, 이것을 나타내는 그때 조사 중에 한 가지죠. 그렇죠. 그래서 조사죠. 맞죠. 어떤 문장이나 문장이 끝났다 해가지고 문장 끝에 여기다가 이제 종결사를 붙인다든지 또 절이 끝났다 해가지고 종결사를 붙이게 되면은 이 종결사라는 것은 뭐를 나타내느냐? 첫 번째는 내가 그렇게 단정한다. 단정. 그 다음에 단정, 이건 또 다른 말로 판단한다. 두 번째로는 가정. 뭐뭐 하면 하는, 뭐뭐 하면 하는 가정. 절인 경우에 뭐뭐 하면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의문. 단정을 나타내는 종결사, 가정을 나타내는 종결사, 의문을 나타내는 종결사. 의문을 나타내는 종결사 붙으면 이 문장은 어떻게 의문문으로 해석해야 되죠. 그렇죠? 의문문으로. 의문문. 의문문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한정. 한정시킨다. 한정종결사 이렇게 하는데, 오늘 우리나라 보니까 뭐뭐뿐 이런 말 썼죠. 뭐뭐 따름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한정종결사로.
다섯 번째는 시간 종결사. 이 시간이라는 것은 과거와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과거를 나타내는 종결사, 미래를 나타내는 종결사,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과거를 해석하고 미래를 해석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명령을 나타내는 명령 종결사가 있어요. 우리끼리 뭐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해석해야겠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감탄 종결사. 감탄 종결사가 붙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감탄문으로 해석해야 되죠. 감탄문으로 해석을 한다. 자, 우리가 지금 단정, 판단을 나타내는 종결사, 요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문을 단정, 판단을 나타내는 종결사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174페이지 단정을 나타내며 가지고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단정 판단이죠. 판단을 나타내는 종결사. 여기를 뭐가 있냐면은 야, 의, 그다음에 언, 그 다음에 이, 이런 것이 있어요. 자, 이런 것이 들어간 예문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천원야, 천, 원, 야. 천 하는 거는 하늘이죠, 하늘. 원 하는 건 둥글다. 하늘은 둥글다. 요 야 하는 것이 뭐예요? 문장 끝에 붙었죠. 문장 끝에 붙었으니까 종결시켜요. 종결.
이때는 하늘은 둥글다 하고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또는 단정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는 하늘 어떻게 하면 단정을 나타낸다. 다른 말로 하면 단정의 의기를 준다. 이런 말을 써요. 단정의 의기를 준다. 그래서 요걸 보고 그냥 하늘은 둥글다 이렇게 해서 뭐 달리 뭐 단정을 나타내는 사람 뭐를 또 말을 붙일 거는 없어요. 둥글다. 다음 예문 보면 범인 불론 청언 이래서 범인 불론 청언 범인 불론 청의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 이 범하는 거는 평범하다는 뜻이에요. 평범하다. 이는 사람이죠. 그리고 범이 인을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 불능, 할 수 없다죠. 두 개로서 이루어진 조동사죠. 이걸 복합 조동사라 그래요. 불능, 할 수 없다. 청하는 거 듣다죠. 이렇게 들을 수 없다. 평범한 사람은 이래야 되겠죠. 주어를 되겠죠. 언하는 거. 자, 이것은 이 문장에 있어서는 이 듣다에, 이 듣다는 타동사죠. 타동사. 타동사는 목적을 취하죠. 이 목적으로 써 있어요. 목적으로 쓰이면서 종결사예요. 자, 이거는 전치사 어이죠. 어, 전치사 어와 대명사.
대명사, 이거 전치사예요. 전치사 와 대명사 시, 차, 사, 지. 어와 밑에서는 요 대명사 요거 두 개가 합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합자를 그래요. 합자. 합자를 그래요. 자, 요 어는 뭐뭐에, 뭐뭐에게, 뭐뭐에서, 뭐뭐을, 뭐뭐를, 또 뭐뭐보다 이런 뜻을 갖는 전치사고요. 시, 차, 사 하는 거는 이것, 그 다음에 여기, 이곳 이런 뜻을 갖고, 이 지는 그것 또는 그곳, 거기 이런 뜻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것에, 이것을, 여기에, 여기에, 그 다음에 이곳, 비교를 나타내, 비교 뜻도 돼요. 이것보다, 그것을. 그래서 요거를 해석할 시는 어떻게 해석하시느냐? 오늘 지로 할 건지 차로 할 건지 결정 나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지로 하는 게 좋아. 지. 그때는 그것, 어는 전치사로서 을 하는 거예요. 어 플러스 지로 된 요걸로 해석해야 돼요. 그것을 들을 수 없다. 자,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에서 일반적으로 바로 목적어가 오고 이 전치사를 일반적으로 두지 않습니다만 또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두는 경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합자로 하고 그것을 들을 수 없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래서 들을 수 없다는 자기가 판단을 하는 거죠. 단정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목적어면서도 어떻게 목적어를 하면서 어떻게 종결사로서, 그죠? 판단을 해주는 거죠. 종결사로서. 자, 세 번째 문장 보면은 천지, 어민, 후이, 천지, 어, 민, 후이.
천지, 로, 민, 후, 이. 천은 말 그대로 하늘이고요. 지는요, 체언, 뒤에 붙어서, 뒤에 붙으니까 뭐예요? 후치사죠. 후치사. 후치사인데 이게 본래 후치사예요. 본래 후치사. 뒤에 붙어서 앞말, 앞에 하늘이랑 체언이잖아요. 명사잖아. 앞말을 주어로 만들어준다. 주어로 만들어준다. 이거를 우리 주격 조사라 그래요. 조사. 주어로 만들어주니까 우리나라 말로 했을 적에는 은는 가이도 이걸 붙여야 되겠죠. 그죠? 문맥을 보고 하늘은, 이때는 은 하는 뜻을 가질 거예요. 하늘은. 이것이 앞말을 주어로 만들어주니까 이것이 주어죠. 주어. 하늘은. 요거는 뭐뭐에게란 뜻이죠. 뭐뭐에게. 에게란 본래 전치사죠. 전치사. 민은 백성이란 백성의 뜻이고, 이거는 명사로서 체언이죠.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이런 거를 우리가 체언부사어라 하죠. 백성에게라는 거예요. 부사. 다른 말로 격어라 하죠. 본래 전치사와 체언으로 이루어진 체언부사, 곧 격어는 위치가 설명어 뒤입니다. 설명어 뒤에 위치. 이게 후하고요. 후하다는 것이, 후하다는 것이 이게 설명어예요. 설명어 뒤에 별 표시 여기 있어야 돼요. 의민하는 게 백성에게 하는 게 체언부사. 근데 앞으로 갔어요. 설명 앞으로. 이건 도치시킨 거죠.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시킨 거예요. 하늘은 백성에게 후하다 하고 어떻게 후하다 하고 자기가 판단하고 단정하는 거죠. 단정하는 거죠. 그래서 판단하고 단정한 이제 그걸 나타내는 거죠. 또는 그런 의기를 주는 거죠. 거기에 붙은 뭐는 단정이나 판단, 네, 나타내고 또 의기를 주는 어떻게 종결사죠. 의가 종결사죠. 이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단정을 나타내는 야, 이, 은 세 개 종결사 공부해 봤습니다.